예, 어, 이배원 증인, 어, 니토덴코가 실제 지금 납품을 하고 있지만은 그 갑이죠. 우리 국내에 뭐 엘지 디스플레이나 삼성에 에, 제품을 공급을 하고 있지만은 실제 주도권을 갖고 있지 않습니까?
누가 갖고 있다는 말씀하시는 거?
거기서 니토덴코에서요.
아닙니다.
니토덴코에서 원하는 장소에 물량도 찾아가야 되고,
그렇지 않습니다.
그 지금 납품을 받는 업체들에게서 그렇게 답변을 받았습니다. 어, 아까 어, 여러 가지 그 문제가 있었다고 존경하는 우리 이용호 의원께서 질의했을 때 그 어떤 문제가 있었습니까? 예, 지금 이 고용 승계하는 거에 대해서.
글쎄, 그 노동위원회 그리고 지금 현재 진행되고 있는 법원에서는 두 회사가 별도의 법원이기 때문에 고용 승계에 책임이 없다라고 법적으로는 그렇게 명확하게 얘기를 하고 있어서 저희는
아니, 지금 뭐 법적인 문제를 묻는 게 아니라 그 지금 여러 가지 문제가 있다는 게 어떤 다른 의미가 있는 것 같아서 제가 아, 질의를 드렸던 겁니다. 어, 실제 이게 지금 니토덴코 지배하에 어, 한국 옵티칼 하이테크와 어, 니토 어, 평택 공장이 다 똑같은 그 지배하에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아니 본사 기능으로서
에, 실제 다 저기 니토덴코가 두 개 회사를 지배하고 있는 건 맞잖아요.
뭐 그러니까
그 지금 거기에 대해서 뭐 부정을 하실 수는 없을 것 같고요. 지금 니토덴코의 고용 승계를 요청을 해봤습니까? 고용 승계 요청해봤어요?
아니 본사 예 본사의 방침은 한국의 법에 준법을 해라라고 하는 거고 현재는 그 고용 승계를 해야 될 의무가 없는 걸로 돼 있어서 본사에서는 그런 생각을 하지 않고 있습니다.
본사에. 그런데 지금 그 이 일곱 명인데 그 배척하는 이유가 있을 거 아닙니까? 왜 배척을 합니까? 다른 백칠십팔 명을 채용을 했는데
아니 뭐 아니 저희
그 뭐, 뭐 어떤 이유 때문에 그렇습니까? 그 이유를 한번 좀.
아니 그러니까 저희 회사에서 채용을 하는 것은 어, 퇴직자들이 발생한 것에 대한 결원
자, 뭐 노조를 만들었다고 해서 채용을 안 하는, 내심 채용 안 하는 거 아닙니까?
저희 아, 그런 건 아닙니다.
그런데 왜 그 사람들만 채용을 안 하고 육백 일 동안 그 고공농성을 하는데도 한번 관심을 가져봤습니까?
어, 의원 말씀하신 거는 뭐 무겁게 받아들이고요.
그 지금 화재 보험금으로 얼마 받았는지 아시죠? 육백사십칠억 원을 받았어요. 그동안 순이익 남긴, 최대 순이익 남긴 오백칠억보다도 더 커요. 이 화재보험금은 어떻게 쓸 건가요?
그래서 제가 그 부분에 대해서는 알지 못합니다.
그럼 그 일본 니토덴코로 들어갔나요? 들어가나요? 지금 먼저 받은 게 있고, 어, 오백억 넘는 금액을 받은 게 있고 추가로
글쎄, 그, 그 부분은 제가 지금 돈의 흐름에 대해서는 제가 지금 잘 모르고 있습니다.
그럼 누군가가, 누가 그걸 처리를 하고 있어요? 누군가가 처리를 할 거 아니에요?
현재는 니토 옵티칼의 대표이사 청산인이 관여를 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우리 이, 이배원 대표가, 어, 니토덴코 본사와 아, 좀 이 고용, 고용 승계 문제를 중재할 생각이 없습니까? 그냥 계속 방치해 놓을 겁니까?
그래서 저도 이 본사의 그 법적인 아까 말씀드렸듯이 그 어떤 인권이나 사회적 책임 부분에 대해서 본사도 생각을 하고 있다고 하니 그 부분에 대해서 제가 그 의원님들의 우려 이런 부분들을 잘 전달을 하겠습니다.
그렇게 하실 겁니까? 안 하실 겁니까? 전달뿐만 아니고 꼭 좀 중재를 해서 대화의 창구라도 좀 열어주십시오. 그렇게 할 수도 있죠.
네, 뭐
대화조차도
여전 노력하겠습니다.
꼭 대화의 창구를 열어주십시오. 노력만 하시지 마시고.
그 이용호 의원께서 말씀하셨듯이 저도 이 제가 저희 범위가 좀 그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국 내에 이런 문제들에 대해서 니토덴코 본사에다가 정확하게 전달하고
네, 정확하게 전달하고 어, 전달하겠습니다.
네, 증인이 예, 그, 그 최선을 다해서 노력을 해달라는 얘기니까요.
예, 최선을 다해서 노력하겠습니다.
꼭 그렇게 해주시고요. 장관께서도 이 외투기업의 지금 먹튀 문제들이 심각합니다. 여기에 대한 대책이 있습니까?
일단 그 외투 기업 전, 전반적인 것은 따로 논의하더라도 이 사건에 대해서는 일단 지금 부당노동 행위로 접수되어 있기 때문에 예, 엄정하게 수사할 생각입니다.
네, 외투기업의 이 먹튀를 방지하기 위한 대책을 수립을 해서 본의원실로 어, 제출해 주시기 바라고요. 어, 끝으로 최현환 참고인께서 어, 이 문제에 대해서 그동안 오랫동안 어, 정말 그 고용승계를 위해서 노력을 해왔는데 최종적으로 어, 마지막 한 말씀 해주시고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어, 방금 어, 의원님께서 화재보험 관련해서 이배원 대표이사에게 질의를 했었습니다. 그 당시 어, 자금 관련해서는 니토 옵티칼이라고 얘기했습니다. 지금 이제 이배원 대표이사는 한국 니토 옵티칼 대표이사 아닙니까? 저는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저는 지금 계속 법, 법인이 달라서 고용승계할 의무가 없다고 하는데 저희가 요구하는 거는 전적 채용입니다. 예.
법인이 달라도 채용, 채용 규칙, 취업 규칙에 따라 가지고 예, 그동안 전적 채용을 많이 했었습니다. 이천십육 년에는 다수의 인원, 삼사십 명이 넘는 인원이 한국 옵티칼 하이테크에 내려와서 근무한 적도 있고, 지금 김상봉은 한국 옵티칼 하이테크에서 일하다가 평택공장 한국 니토 옵티칼에서 지금 근무하고 있습니다. 전적 채용된 거죠. 그 당시 화재가 발생하고 이천이십이 년에 하기하라 미치히로 대표이사는 평택공장과 구미공장 공동대표이사로 선임되어 있었습니다. 제가 고용승계를 먼저 논의해달라고 얘기했었는데 똑같은 얘기를 했습니다. 법인이 달라서. 하지만 그 전과 이후 화재가 발생하기 전에는 전적 채용이 두 공장 간에 있었습니다. 그때는 되고 지금은 안 되는 이유를 지금 이배원 대표이사에게 꼭 듣고 싶습니다.
말씀드리겠습니다. 주식회사입니다. 별도의 대표이사와 이사진이 독립적으로 운영하는 회사입니다. 전적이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두 명이 저희 한국 니토 옵티칼에 와서 근무를 합니다. 이분들은 옵티칼 하이텍에서 퇴직을 하고 저희 회사로 새롭게 입사를 한 경우입니다. 그렇게 그냥 얘기하시면 그건 좀 곤란한 것 같습니다.
네, 예, 그렇게 하시라는 겁니다.
이배, 이배원 증인께서는 어, 종감이 노동부 종감이 삼십 일 날 있습니다. 그 전까지 본사하고 좀 대화를 해서 어, 대화의 장을 좀 열어주십시오. 그렇지 않으면은 그때 다시 한번 좀 나오시죠.
제가 한 말씀만 드려도 되겠습니까? 이 사건 관련해서.
네, 장관님.
다른 것보다 저도 오늘 대표이사님 처음 뵀는데요. 저희들이 이 부당노동에 관련해서 수사를 하는데 두 번 다 어떤 이유인지 모르겠는데 잘 안 나오시다가 세 번째 시월 이일 날 이제 첫 출석을 하셨습니다. 여러 가지 법률적인 검토 저희들 하고 있는데 제가 꼭 드리고 싶은 말씀은 고용승계, 전적 채용 어떤 식으로든 물량은 갔는데 사람만 두고 갔다고 외쳤던 노동자들의 목소리를 잘 기억해 주시고 저희들이 지금 앞으로도 이 부당노동행위와 관련해서는 어, 검찰과 함께 에, 이 수사를 계속해 나갈 것인데 오늘 이후에라도 수사에 적극 협조해 주시고 시월 이일 날 출석했듯이 최소한 소명할 것이 있으면 국가기관에서 부르면 성실하게 나와주실 것을 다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입니다.
네, 그러면 예, 위원님들 뭐 다시 추가로 다시 말씀 없으신가요? 질문하실 거?
재판장 종감 전까지 꼭 좀 본사 측하고 논의해 주십시오.
본사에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